자, HD 현대인프라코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시원쌤이고요. 자, 오늘 이 현대인프라코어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한번 책임지고 분석해 드릴 텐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건설기계 쪽, 두산밥캣, 현대건설기계, 뭐 이런 중장비 쪽, 굴삭기라든지 뭐 약간 이쪽인데요. 자, 여기 이제 앞으로 미국하고 중국 같은 경우에 이제 인프라 투자가 이어지고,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제 만약에 끝나게 된다면은 재건에 대한 부분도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지만, 자, 오늘 내용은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바로 한 줄 평 듣고 가시죠. 주주가치 제고 우왕이라는 이제 내용인데, 자, 오늘은 여러분들 이 종목에 대해서 체크 포인트는 차트와 수급은 제가 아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 자, 이슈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한번 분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우리 윤석열 정부에서 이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저평가된 거, 특히 이제 PBR이라고 하죠. PBR이 1 미만인 종목들에 대해서 조금 많이 뭐 육성하겠다, 주주가치 제고하겠다, 자, 이런 부분이 나오는 마당에, 자, 좋은 게 하나 떴어요. 자, HD현대 같은 경우에 실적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여러분들이 실적이 예상치보다, 시장에서 예상하는 것보다 좀 하회하고 있고, 4분기도 실제로 뭐 그런 전망인데, 2024년에도 일단은 작년보다는 좋긴 하지만 이 가이던스가 생각보다 일단 공격적인 가이던스이긴 하지만은 부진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다라고 해서 이런 실적 부분에 대해서 기대하기보다도 지금 가치에 대해서 쭉 놓고 봤을 때 아직까지 많이 저렴하다. 자, 이 종목 PBR이 일단은 아직까지 1 정도 수준이에요. 자, 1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뭐 평가가 너무 이제 뭐 아직까지 박하다 이렇게 보기 힘들지만, 그래도 여전히 PBR이 낮은 쪽에 속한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바로 이겁니다. 자, 이 HD현대인프라코어에서 지금 560억 자사주 매입과 그 다음에 소각까지. 자, 이게 매입만 하면 의미가 없다고 보여지는데 소각까지 한다 이런 계획까지는 진짜 여러분들 뜻밖의 엄청나게 호재라고 보여지고, 그 다음에 220억 규모의 현금 배당까지. 자, 이 종목을 여러분들 최근에 보시면은 저희 이제 유튜브 영상 보시더라도 현대차 대박이 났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LG 대박 났고요. GS 대박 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뭐 한화라든지, 그 다음에 KT. 자, 이거 공통점이 PBR이 났는데 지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수혜를 받을 수 있다 이런 기대감이 크는데, HD현대 인프라코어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2월 5일부터 8월 5일까지 5개월 동안 8,400억 기준으로 667만 주 규모의 어떻게 보면은 자사주 매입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매입되고 바로 자사주가 바로 끝나자마자 소각까지 나온다는 것은 환원 정책 이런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고무적이다, 주주가치 제고에 상당히 긍정적이다 라고 봐서 우리 여러분들 투자를 안 할 수가 없는 종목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반드시 봐야 돼요. 공감되시면 우리 3초만 시간 내셔서 구독과 좋아요 체크 부탁드리겠습니다. 3초면 충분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제가 쉽게 설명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엄청나게 지금 준비를 많이 해서 말씀드리기 때문에 영상의 성의를 봐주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는 체크 부탁드리고, 자, 차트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점에서 떨어지는 추세가 이렇게 떨어지는 추세가 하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떨어지는 추세가 하나가 있는데 여기와 그 다음에 최저점 여기 사이에 자, 이렇게 내려오는 추세 바로 여기 부딪히니까 바로 일자를 그었을 때 지금 이제 상승 추세로 가는 입장입니다. 자, 이전 저점을 안 깨지고 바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양봉이 나와 줬었는데, 자, 중요한 것은 이 앞전의 고점을 벗겨냈다는 거예요. 자, 이 앞전의 고점을 살짝 지금 벗겨냈기 때문에 어떻게 됐습니까? 자, 자세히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잘 안 보이시더라도 자, 보시면은 벗겨냈죠? 돌파를 했다는 겁니다. 자, 주식의 기본은 뭐냐면은 상승 추세는 뭐냐면은 주가가 오르고 주가가 잠깐 내려들어요. 내려도 이전 고점은 어떻게 된다? 돌파를 하는 게 중요한데, 자, 보시면은 주가 오르고 자, 고점 형성했죠. 여기가 주가 빠졌잖아요. 빠지는 건 괜찮아. 다시 돌파하면 되니까. 자, 여기서 완벽하게 지금 돌파하는데, 돌파할 때 더 중요한 거 거래량까지 이 없던 거래량을 상회하는, 자, 이런 부분을 좀 나와줬기 때문에 아, 이제 투자 심리가 좀 쏠릴 수 있는 초기 지점일 수도 있겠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잠깐 보여드리겠지만 PBR이 딱 1.0이에요. 자, 그리고 배당 수익률도 2.8%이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이 이제 앞으로 날아갈 수 있는 자, 그런 모멘텀은 충분히 지금 주주가치 측면에서 재고 측면에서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중국에서도 지금 인프라 확대하겠다 이런 부분들이 엄청나게 경기 부양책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분위기가 좋으면은 좀 더 많이 올라갈 수도 있어서, 그다음 또 뭐 재수 좋으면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부분도 이제 전쟁이 끝나주면은 재건에 대한 이런 이제 카드까지도 있잖아요. 자, 이런 부분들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봐야 되는 것이고, 자, 우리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 이렇게 세력의 매집에 대한 부분을 재료는 충분히 있는데 요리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좀 파악해서 우리 주주분들과 함께 제가 여러분들 조금 가져가서 수익을 좀 가져가 볼 텐데, 자, 우리 제 연락처 잠깐 공유해 드릴까요? 010-9904-0779.
여러분들의 친구가 좀 되어 드릴 테니까 만약에 여기서 좀 마이너스인 부분들은 제가 추매 타이밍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부터 저와 함께 가실 분들은 제가 목표 주가 앞으로 영상 찍어 드리면서 증명 좀 해드리면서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실제로 문자 발송해드리면서 같이 수익 낼 거니까 우리 함께 하실 분들은 바로 이 번호로 추매 원하시면 추매, 만약에 나는 지금부터 하고 싶다 그러면은 신규로 보시는 분들, 관심이 이제부터 있는 분들 목표라고 문자 발송해 주세요. 자, 지금 시장이 너무 이제 대형주 쪽으로 너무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 자, 이런 기회는 지금 놓치지 말고 HD 현대인프라코어 같은 경우에 진짜 자사주에 대해서 정책이 이제 나왔고 따끈따끈하기 때문에 반드시 잡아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영상 계속 촬영할 테니까 계속 여러분들 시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 그냥 사는 게 아니라 세력에 대해서 창구별로 특정 창구에서 무슨 NH 창구다, 그 다음에 뭐 미래에셋이다, 이런 것들 좀 파악해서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는 만큼 제가 어떤 식으로 우리 여러분들 구독자분들하고 함께 하는지 그리고 문자를 어떻게 보내는지 지금부터 한번 설명드릴 테니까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들에게 한번 여쭤보고 싶은 게 수익 나려고 솔직히 주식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가 경제학자가 될 것도 아닌데 왜 기업의 경제에 대해서 심오하게 공부를 하십니까? 월스트리트 통계에 의하면 의외로 수익률 꼴찌가 경제경영회계학과라고 하고요. 자, 1등이 바로 심리철학 인문학과요. 이렇듯 주식은 경제가 아니라 바로 심리입니다. 기업의 실적과 재무가 좋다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주가가 빠지는 경우는 한 번씩 경험하셨죠. 여러분들 공감하시겠지만 이 실적이 좋다고 해서 무조건 주가 상승하는 것도 지금껏 아니었고요. 세력들이 활용하는 이 하나의 레시피, 하나의 아이템 중 하나일 뿐입니다. 자, 검색만 하면 요즘 다 나오는 정보, 레시피에 주목할 게 아니라 이 좋은 레시피를 세력이 얼마나 요리를 잘하느냐, 수익 나려면 바로 이게 핵심인데 말이죠. 자, 우리는 당연히 수익 이끄는 이 세력들, 이 주체, 즉 수익 날 수밖에 없는 세력들의 매집 통계에 대해서 파악해야 되겠죠. 세력이 얼마만큼 매집이 되어 있고 평균 단가는 어느 정도는 알아야지 세력이 손해 안 보는 가격 구간, 나도 최소한 손해를 안 볼 거 아니에요. 그죠? 이런 걸 파악 안 하면 재료는 좋은데 왜 주가는 안 올라가지 희망 고문하다가 주가 빠지면은 포기하는 패턴이 여러분 반복됩니다. 자, 이걸 체크를 안 하면은 눈 감고 비행기를 조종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우리 채널은 제가 귀찮고 번거롭더라도 구독자분들 위해서 증권사 창구 수량 일일이 다 계산하는데 여러분들이 구독만 해주신다면 이걸 공짜로 계속 주워 먹을 수 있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공짜라는데 이거 원 믿을 수가 있어야지. 세상에 공짜는 없을 텐데. 자, 이런 분들 많으시죠? 맞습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죠. 근데 제 이름처럼 시원시원하게 까놓고 얘기 드릴게요. 공짜는 없지만 돈 들어가는 것도 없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감사. 자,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닐 텐데 저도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계산 다 해주는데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어야 제가 할맛 나겠죠. 지금까지는 말로만 제가 얘기하고 있어서 당연히 확신은 안 가시겠지만 한 3분 정도만 우리 집중을 해두시면 시간이 지날수록 내 계좌의 앞으로 앞자리가 변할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증명해 드릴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게 채널 증명이고요. 저는 올라갈 명분을 제시해 드리는데 유튜브는 몇 시간 전에 무슨 얘기했는지 영상으로 다 뜨죠. 자, 그리고 세력의 평단가, 아까 제가 계산했다는 그 세력의 평단가에 대해서 문자로 제시해 드려요. 그리고 또 수익이 또 나면은 알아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증명하는데 우리 수익 댓글로도 하고 또 카톡으로도 보내줘요. 자, 시간이 없어서 제가 하나만 좀 공개할게요. 자, 나무가 다 아시죠? 2024년 1월 달에 가장 핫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제 채널에 나무가라고 검색하면은 이게 언제부터 영상 올렸냐면 1월 23일 날 처음 올리고 1월 26일 날 이렇게 상한가 가기 직전에 25일 날 두 번이나 촬영을 하고 상한가 26일 날 간 거 기념으로 제가 쇼츠까지 올려드렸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나무가의 매집비를 공개를 해드렸어요. 영상 촬영하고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는데 항상 영상은 실컷 다 들으시고 끄덕끄덕 하시다가 매수해야 하는데 우물쭈물 하다가 놓치는 구독자가 태반입니다. 지금 영상 듣는 분들 중에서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그래서 당일 타이밍이 뜨면은 제가 매수 타이밍 문자를 돌리는데 아까 1월 23일에 바로 영상 처음 촬영했던 날 발송 시각 1월 23일 바로 확인되시죠? 자, 저는 총 200건의 문자를 돌렸고요. 자, 이거 문자 사이트 여러분들 반값 문자라고 쳐도 네이버에 나오고요. 스크롤 이거 되는 거 봐서는 야, 이거 포토샵 조작 아닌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시간인데 1월 23일 11시 53분 우리 여러분들이 점심 식사하면서 문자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 그 시간에 바로 발신번호 바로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여기로 체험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셨던 우리 200 구독자분들, 자, 어떤 내용으로 보내드렸냐면 제가 이제 세력 매집비 아까 영상 찍으면서 폭발했다고 이제 문자를 보내드리는데 매수가 16,460원, 중요한 건 이제 손절가죠. 세력의 매집 평단가가 14,230원이니까 당연히 이거 안 깨지면은 손절할 일도 없을 것이고 목표가 달성한다고 정확하게 21,000원의 1차 목표가 제시해 드렸다는 겁니다. 자, 내용도 충분히 제가 상세하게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렸고, 옆에 보시면은 성공적으로 200건의 문자를 다 받으셨다. 그리고 여러분들 1월 26일 날 바로 상한가 터치했기 때문에 21,000원 목표가 바로 달성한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1월 26일에 상한가 터치하고 실제 구독자분들 나무가 수익 인증 쏟아져 나왔겠죠. 자, 그래서 클릭해보니까 나무가 바로 이제 30% 수익 난 거 인증을 해 주셨습니다. 저번에 두산로보틱스 1,000만원 넣고 2천만원 되고 인증 보내주셨던 우리 김선미님, 최근에 구독자분이고 신나서 또 보내주셨는데, 자, 바로 1월 26일 날 금요일에 시온쌤 덕분에 외식 잘하고 왔습니다 하면서 인증을 좀 보내주셨어요. 채널 믿고 이렇게 이번에 800만원의 목돈을 넣고 이 나무가 이제 매수를 해서 상한가 먹어서 230만원이 늘어난 셈인데, 제 채널을 믿고 목돈 1000만원가량 넣는 게 쉬운 게 아닌데 세력 매집비로 지금 야무지게 돈 벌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냥 저는 세력에 대한 매집량을 계산하고 연구하고 우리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전달해주는 이렇게 상부상조하는 구조라고 보여지는데, 저는 솔직히 조회수와 구독 그리고 좋아요, 채널 활성화해서 오래오래 광고 수익을 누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은 제가 시간 투자하는 만큼 주식 수익을 누리는데 세력의 매집 현황 받으시고 추가 매수 타점 받으시고 목표가 전달받고 무료로 문자 체험 받는데, 우리 구독과 좋아요 문자 보내는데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저는 문자 보내는데 돈이 들어가요. 자, 돈 들어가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제 영상 정성스럽게 봐주시는 그 광고 수익금으로 넣는다는 건데, 자, 이건 서로가 수익 창출되는 윈윈 아닌가요? 자, 마지막으로 단기 버전에 대해서 한번 제공해 드리는데, 자, 단기는 제가 세력의 매집량을 계산해서 확신이 가능한 딱 한 종목만 매일 아침 8시 30분에 한 종목만 제공을 해드리는데, 여러 종목에서는 집중할 정신도 없고 시장이 만약에 안 좋기라도 하면 여러 종목들 다 깨져버려서 오히려 머리가 아픕니다. 딱 한 종목만 선착순 200분께 드리는데, 나중에 또 유튜브 영상에서 수익 났다고 문자 인증할 때 나도 그때 무료일 때 그냥 문자 한 번이라도 보내볼 걸 하면 이미 늦습니다. 지금 영상 일시정지 해주시고 그 다음에 010-9904-0779로 체험이라고 두 글자 문자 요청하세요. 자, 1월 17일 날 대한해운이 상한가 터치했었고요. 1월 18일입니다. 미래생명자원 이거 20% 터치했었고, 자, 1월 19일에 이거 영상 올려드렸었죠? 인터플렉스. 자, 이것도 상한가 안착을 했습니다. 하루에 한 개씩 보냈는데 평균적으로 여러분들 10% 수익 나는 게 많더라고요. 자, 비결은 뭐다? 세력의 매집 평단가를 제가 계산하기 때문에 수익률이 평균적으로 넘어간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장기 버전도 있는데 여러분들 올해가 금리 인하 시점이잖아요. 3년에서 4년 주기로 산업 사이클상 이게 10배 가는 그런 종목이 항상 역사적으로 존재했어요. 2024년에 3년 이상 힘 한번 못 써보고 강제 휴식된 그런 종목들 너무 많다는 거예요. 이게 3년 동안 정말 주가가 빠지기만 했던 그런 섹터. 최근에 보시면 뭐 바이오, HLB, 셀트리온 무섭게 올라왔었고요. 자, 그리고 가상화폐도 위메이드 많이 올라왔었고, 그리고 이제 5G 종목 에이스테크, KMW 같은 경우에도 5G 몇 년간 고통받았는데 급등하는 거 최근에 좀 간간히 보셨을 겁니다. 자, 이렇듯 올해 금리 인하가 기정사실이고 그동안 금리 때문에 못 올라간 거 많은데 고로 2024년에는 매집된 게 상당히 많아서, 자, 이것 또한 제가 매집을 3년 동안 한 거, 3년 동안 하면은 이게 진짜 10배 갈 수 있는, 자, 그런 종목들 1개월에 딱 2개 정도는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건 영상 멈춰 주신 후에 제 번호로 장기라고 두 글자 보내세요. 장기로 투자하신다 하시는 분들만 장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3년 동안 정말 금리 인하 사이클 맞춰서 매집이 잘 된 거, 자, 그런 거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